샬롬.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 일 오늘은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죄인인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고난주간을 통해 주님이 지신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깊이 생각해보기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당하신 고난은 실패가 아닌 승리의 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귀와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오늘 하루 주님의 일하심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이십 장 팔 절까지입니다. 그 뒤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시신을 거두게 하여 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그는 예수의 제자인데 유대 사람이 무서워서 그것을 숨기고 있었다. 빌라도가 허락하니 그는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렸다. 또 전에 예수를 밤중에 찾아갔던 니고데모도 몰약에 침향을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왔다. 그들은 예수의 시신을 모셔다가 유대 사람의 장례 풍속대로 향료와 함께 삼베로 감았다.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신 곳에 동산이 있었는데 그 동산에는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하나 있었다. 그날은 유대 사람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고 또 무덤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를 거기에 모셨다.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무덤으로 갔다. 둘이 함께 뛰었는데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서 먼저 무덤에 이르렀다. 그런데 그는 몸을 굽혀서 삼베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으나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도 그를 뒤따라왔다. 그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삼베가 놓여 있었고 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은 그 삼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켜 있었다. 그제서야 먼저 무덤에 다다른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 아멘. 사랑하는 비전트리 고등부 가족들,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삽시다. 여러분의 걸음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우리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시며 힘겨운 나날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주님, 그러나 당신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연약하고 우리의 삶은 흠이 많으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주세요. 우리가 악을 향해 내달릴 때 우리를 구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행동에 빠질 때 우리를 건져주세요. 우리의 내면을 치유하시고 정화해 주세요. 그리하여 진실하게 사랑하고 고난에 지치지 않으며 한결같이 인내하게 해주세요. 주님의 고난과 삶을 묵상하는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전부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내 자신을 누군가에게 내어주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사랑을 덧입는 은혜의 한 주간이 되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